안녕하세요, 동영박사입니다. 성기로 하는 역도, 성기로 하는 웨이트, 그러니까 성기에다 무게를 얹고 하는 운동인 세수공. 그래서 이제 범위가 이제 성기의 무게를 얹고 하기 때문에 뒤에 힘이 직접적으로 전달되고 범위가 굉장히 넓지 않기 때문에 낮은 무게라도 꾸준히 하시면은 모든 효과를 봅니다. 그렇지만은 무게 증량을 할 수 있는데 안 하면은 그만큼 손해거든요. 이 세수공도 웨이트 운동하고 별다르지 않아요. 헬스클럽에서 운동을 하시 무게 증량을 할 수 있는데 무게를 낮은 무게로 계속 하고 있다, 근력 운동을. 그러면 그만큼 손해보는 것이잖아요. 근데 이제 자연스럽게 성기에다가 이제 무게를 얹고 하니까 위험성이 있을 것 같지만은 무게를 자연스럽게 증량할 수 있는데 안 하면 그만큼 손해예요. 왜냐면 잡아당긴 만큼 그만큼 피부나 인대나 근이나 또 고환이나 이런 것들이 자극이 되기 때문에 그 무게에 맞게끔. 그렇기 때문에 같은 시간, 시간을 같은 시간을 한다. 근데 무게를 더 무겁게 한다. 그러면 그만큼 더 효과적인 것은 맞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타이밍에 안전하게 무게 증량을 하는지에 대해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이제 말씀드린 건 직접적으로, 능동적으로, 적극적으로 무게 증량하는 방법과 소극적이지만 자연스럽게 무게 증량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수련을 하면은 예를 들어 이제 처음에 시작해서 한 십 킬로그램 정도 이제 무게 증량이 됐어요. 이것도 이제 무게 증량을 하는 타이밍은 본인만 아는 타이밍에 그것을 하게 되는데, 십 킬로그램로 이제 피비나 피에 묶고 이 운동을 이제 스쿼트나 스윙을 계속 한단 말이에요. 근데 처음에 십 킬로그램를 이 성기 고환에 달았을 때, 성기, 이 성기 주변에 달았을 때 그 무게를 느껴지는 하중이 뒤에 있는 기저근과 피부와 인대에 고환에 전해지는 십 킬로그램만의 그 압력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때는 묵직했을 거예요. 근데 이제 이것을 스윙과 스쿼트를 오래된 반복, 지속적인 수련에 의해서 그 무게가 점차 이제 부하가 덜하게 될 것이에요. 이게 똑같진 않거든요. 주에 삼 회 이상 오 회 정도 수련을 계속 그냥 하다 보면은 십 킬로그램 그 무게에 적응을 해서 인대도 좀 그것이 이제 가벼워지는 것이고, 근육에 전해지는 하중도 가벼워지고, 또 피부에 전해 직접적으로 전달되는 그 약간 압박 그런 것도 좀 가벼워지면서 고환 그 무게에 적응을 해서 낙낙해지는 그 시점이 있어요. 그럴 때는 무게 증량 안 하고 그냥 십 킬로그램를 계속 그냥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담을 일 킬로그램에서 이 킬로그램라도 증량을 하셔가지고 처음에 십 킬로그램를 들었을 때 그런 느낌으로 십일 킬로그램나 십이 킬로그램를 달고 그렇게 무게를 자연스럽게 증량하는 것이죠. 본인만의 느껴지는 하중이 있을 거예요. 그냥 피부나 이제 그 인대 근육에 전해지는 그런 하중이 있을 건데, 그것이 이제 적응해서 십 킬로그램, 그러니까 예를 들어 십 킬로그램인데 십 킬로그램가 가벼워진다? 그런 느낌이 있다. 그러면은 그것을 계속 고집하기보다는 무게를 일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라도 증량을 하셔가지고 다시 처음에 십 킬로그램 들었을 때 그 감각으로 다시 적응을 해서 주에 삼 회 내지는 오 회 정도 적응해서 그 무게를 적응시키는 것이죠. 그렇게 하면은 부하가 십일 킬로그램나 십이 킬로그램에 다시 이 성기관 관계되는 근육과 인대와 피부에 전달되기 때문에 그만큼 더 업그레이드 돼서 운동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달리기를 할 때도 꾸준히 달리기를 하면은 뭐 십 킬로그램 예를 들어 한 육십 분에 뛰던 그런 달리기 실력이 점차 조금씩 오십구 분, 오십팔 분, 오십칠 분 이런 식으로 줄어들듯이 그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순차적으로 적응하는 것 같고, 또 웨이트를 할 때 무게를 벤치프레스를 예를 들잔 말이에요. 그래서 어, 한 사십 킬로그램 정도를 벤치프레스를 했는데 좀 하다 보니까 그 무게가 덜, 덜 무거운 거예요. 그래서 이제 무게 증량을 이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혹은 오 킬로그램 정도 증량을 해서 그 부하를 거는 것이죠. 똑같은 방식으로 세수공도 무게 증량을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부하에 적응해서 그냥 무게를 일, 이 킬로그램씩 증량하는 방식이 있는 반면에 또 적극적으로 무게 증량을 하는 방식이 있어요. 제가 이제 세수공 수련 중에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방식인데 들었다 놓기예요. 들었다 놓기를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주에 일, 이 회 정도 수련 루틴에 넣어서 주중에 한두 번씩은 들었다 놓기를 해서 무게에 적응해가는 것이죠. 주중에 자기만의 수련하는 패턴이 있을 거 아니에요. 삼 세트씩 이제 무게를 증량해가면서 수련을 하는 방식과 저중량 고반복 수련을 하는 방식, 스윙과 스쿼트를 하는데 그것에 이제 한두 번은 꼭 컨디션을 조절하셔가지고 들었다 놓기를 집어넣는 것입니다. 들었다 놓기는 피비 기준으로 합니다. 그래서 피비 무게가 늘면은 시-, 신기하게 이제 피 무게도 같이 늘거든요. 비 무게도 같이 늘고. 그래서 피비 무게로 이제 들었다 놓기를 하는데 삼 분 정도 워밍업으로 이제 스윙을 해줘서 이 성기간에 이완을 시켜놓은 상태에서 이제 단전에, 단전부에 힘을 주고 잠깐 들었다 놓는 것이, 잠깐 들었다 놓는 것이 어떤 효과가 있냐 이제 그렇게 하시겠지만, 잠깐 들어놓는 것도 이제 무게 증량을 차근차근 해가면서 들었다 놓고 또 마지막에는 자기 무게의 최대 중량을 들기 때문에 그만큼 이곳의 부하가 잠깐이지만은 전해지고 그만큼 운동이 될 뿐더러 그것이 무게가 적응이 돼서 주중훈련, 스쿼트와 스윙 훈련에 접목시켜서 무게 증량을 해가는 것이 적극적으로 무게를 느껴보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것은 어, 헬스 웨이트에서 one 알엠 개념이에요. 그래서 제가 예를 들어 저는 이제 데드리프트를 최대 중량을 백육십 킬로그램까지 들어봤는데 이제 백오십 킬로그램를 들었을 때 주중 훈련을 데드리프트 세트 수를 나눠가지고 반복 횟수로 하는 훈련을 백이십 킬로그램에서 백삼십 킬로그램 정도를 했다. 그러면은 무게가 늘어서 one 알엠을 한 번 드는 무게, 드는 무게지만 데드리프트를 백육십 킬로그램 들었을 때는 그 무게가 주중에 하는 훈련의 무게가 달라지겠죠. 세수공도 마찬가지예요. 그렇기 때문에 one 알엠 개념으로 들었다 놓기를 해서 무게 증량이 됐다. 그러면 그 무게를 바탕으로 주중 훈련인 무게를 조정해서 수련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들었다 놓기로 그 무게에 적응을 강제적으로 시켜가지고 적응을 한 번 드는 거지만 적응을 시켜서 그 무게를 들었다. 들었다 놓기를 이십 킬로그램를 했다. 그러면 주중훈련 무게는 세트 수를 나눠서 하는 것은 원래는 십 킬로그램까지 스윙을 하고 스쿼트를 하던 훈련을 들었다 놓기 이십 킬로그램를 했기 때문에 무게 증량을 해서 십오 킬로그램까지 하고, 그런 식으로 들었다 놓기를 수련 루틴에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집어넣어서 그렇게 적극적으로 무게를 느껴보고 증량된 만큼 주중훈련 무게를 조정해서 무게를 계속 증량해야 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자, 오늘은 무게 증량을 어떻게 어떤 타이밍에 해야 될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어요. 이제 자연스럽게 무게를 조금씩 순차적으로 일, 이 킬로그램씩 증량해야 하는 방식이 있고, 들었다 놓기를 통해서 적극적으로 주에 일 회 정도 무게를 느껴보고 증량을 해서 주중 무게를 조정하는 그러한 방식 두 가지를 설명해 드렸습니다. 가운데 정가운데 끈을 묶고 이제 힘을 주는 부위가 단전 부위, 그쪽에 힘을 주면서 아, 처음 들은 무게지만 적응해가면서 그렇게 안전하게 수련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